천구백구십사 년 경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때 이군 사령부에 그 부인이 참석한 파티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부분은 혹시 조사하셨습니까?
제가 그 그런 사항은 뭐 저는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어떤 파티가 있었느냐 없었느냐는 아직은 우리가 당사자 외에는 아는 사람이 없고, 그랬을 때 이게 이제 군의 명예훼손이라고 한다면 이군 사령관이나 그 부인께서 이거는 본인들에 대한 심각한 명예훼손이라는 항의를 국방부에 전달한 사실이 있습니까?
음, 없습니다.
그러면 명예훼손이라는 건 제삼자가 아니라 당사자가 하는 친고죄인데, 여기서 명예훼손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 당사자가 누굽니까?
저희가 뭐 명예훼손이라고 제가 얘기한 적 없고요. 군이 뭐 그걸 명예훼손이라고 해서 뭐 지금까지 언급한 바가 없습니다.
이후에도 이런 사건과 유사하게 현역 병사가 어떤 그 군인이나 군인 가족의 사적인 행사에 동원되는 사례가 있는지 여부도 한번 살펴보셨습니까?
그러한 사례는 과거에 에, 뭐 간혹 있어 와서 우리들이 경계하는 사안입니다.
매우 명예롭지 못한 대목이죠. 그런 사례가 있다면.
아, 그렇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에 그 해군 저도 작전시설입니다. 여기. 여기에서 해군 부인들의 파티가 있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지난번에 저 뭐 법사위에서도 또 그런 음, 얘기가 있어서 알고
제가 공개했어요. 예, 해군총장님.
네.
있습니다.
그때 그 사, 그 파티의 사회는 누가 봤습니까?
정훈 장교가
정훈 장교가.
네.
허허, 이거 참 점입가경이에요, 점입가경. 그리고 거기에 보니까 그 사진에 보니까 현역 간부들이 많이 나오던데 병사들이 서빙도 했죠?
병사 두 명이 있었습니다.
마이크 좀 켜주세요.
이거 왜 안 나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도 이제는 저기 방위병이 아니라 장교가 동원돼가지고 이런 파티의 사회를 보고 여러 가지 민망한 장면이 나오던데 이거 명예로운 짓입니까? 사과하셨어요? 총장님.
제가 국정감사하면서 사과드렸습니다.
자, 진짜 명예가 뭡니까? 진짜 명예는 이런 짓을 하지 않는 그런 군이 명예입니다. 오늘날 많은 군에서의 이 고위 장성들의 명예가 부하로부터 존중과 신뢰라는 그 본질을 벗어나서 마치 자신이 가진 권력을 행사함으로써 얻는 명예라면 이것은 명예가 아닙니다. 진정한 명예의 본질을 이제는 찾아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김제동 사건으로 소모적인 논쟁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